여성 선대본이 성남에 옵니다. 지금 모란시장에서 유세를 하고 있을 텐데 어, 빛의 혁명 여성 유세단이라고 그 유세단의 복장입니다. 아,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을 두 차례 역임했습니다. 성남 지역 현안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재명 후보, 현안 해결을 위한 적임자입니다. 이재명의 대통령 당선은 다시 뛰는 성남입니다. 성남공항 주변의 고도 제한 완화, 또 모란역에서 이어지는 팔 호선 연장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위례 신사선, 이 선행 사업이 빠르게 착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뒤이어 위례 삼동선 조속하게 추진이 필요합니다. 위삼선은 위례에서 을지대학교, 중앙병원, 신구대학교, 중원경찰서, 성남 하이테크밸리, 광주 삼동까지 이어지는 광역철도입니다. 위례 삼동선으로 우리 동네 역이 생깁니다. 위삼선은 중원의 도약을 위한 위례로 가는 길입니다. 다음은 대원천 복원, 우수관과 오수관의 분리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대원천 복원으로 쾌적한 대원천 산책로를 만들고 주민들의 생활 환경을 크게 바꿀 것입니다. 우수관과 오수관의 분리로 생활의 악취를 없애고 걷고 싶은 성남 중원을 만들겠습니다. 성남 하이테크밸리 성남 경제 심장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식품산업 집중 육성하고 성남 하이테크밸리 현대화를 위한 국가적 차원의 지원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아울러 성남 하이테크밸리를 연결하, 연결하는 위례 삼동선은 하이테크 산업단지 발전의 큰 기반이 될 것입니다. 수서 광주선, 도촌 야탑역 신설 이재명이 합니다. 수광선 노선 변경은 도촌 야탑역 신설을 위한 것입니다. 도촌 갈현지구 종합발전계획과 함께 도촌역 신설을 위해 수광선 실시 설계를 변경하고 도촌역 신설 마침내 해내겠습니다. 성남시장 출신 이재명, 성남을 잘 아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성남 지역 현안 빠르게 반드시 해결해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